유진은 엄마의 가쁜 숨소리에 잠이 깼다. 새벽 4시, 아직 어둠이 짙은 시간이었지만 엄마의 침실에서 들려오는 기침 소리는 유난히 심했다. 8살 유진은 맨발로 살금살금 엄마 방으로 향했다.
엄마, 괜찮아요?
침대 머리맡에 앉은 엄마는 창백한 얼굴로 미소를 지었다. 손등으로 입가를 닦으며 유진을 침대로 불렀다.
우리 유진이 잠은 안 자고 뭐해?
유진은 엄마 옆에 조심스럽게 누웠다. 엄마의 몸은 늘 차갑고 가냘펐다. 아빠는 지난주부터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이 넓은 집엔 엄마와 유진 둘뿐이었다. 엄마는 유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유진아, 엄마가 나으면 우리 여행 가자.
어디로요?
응, 바다가 보이는 곳. 아니면 산 꼭대기. 아니면 아예 하늘 끝까지라도 가자꾸나.
유진은 엄마의 말에 눈이 반짝였다. 엄마와 단둘이 떠나는 여행이라니.
아빠 없이, 무서운 일 없이, 그냥 엄마와 함께.
정말이에요?
정말이야. 약속해.
엄마는 새끼손가락을 내밀었고 유진도 자신의 작은 손가락을 엄마 손가락에 걸었다. 그 순간 엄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지만 유진은 너무 기뻐서 알아채지 못했다. 다음 날부터 유진은 여행 준비에 한창이었다. 크레파스로 그린 바다 그림을 엄마에게 보여주고 가져갈 인형을 골라놓고 먹고 싶은 음식 목록까지 만들었다. 엄마는 그런 유진을 보며 애써 웃음을 지었지만 밤마다 기침은 더욱 심해졌다.
엄마, 언제 떠나요?
조금만 더 기다려요. 엄마가 완전히 나으면.
하지만 엄마의 병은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점점 더 심해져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다. 유진은 매일 병원을 찾았고 엄마는 산소 마스크를 쓰고도 유진에게 손짓했다.
여행. 약속 잊지 마라.
그것이 엄마가 유진에게 남긴 마지막 말이었다. 엄마는 그해 겨울 첫눈이 내리던 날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온 유진은 엄마의 방에서 하루 종일 울었다. 아빠는 장례식장에서도 술 냄새를 풍겼고 집에 돌아와서도 유진을 돌보지 않았다. 12살이 되어서야 유진은 깨달았다. 엄마가 말한 여행의 진짜 의미를. 그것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이 집에서 아빠로부터 모든 슬픔으로부터 벗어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었다는 것을. 엄마와의 약속은 유진의 마음속에서 작은 불씨가 되어 타올랐다.
언젠가는, 분명히 언젠가는 그 약속을 지키리라고. 25이 된 유진은 오늘도 아빠의 집에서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고 있었다. 아빠가 작년에 세상을 떠난 후 이 낡은 집은 온전히 유진의 것이 되었다. 하지만 그는 이곳을 팔고 새로운 곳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엄마와의 약속을 이제야 지킬 수 있을 것 같았다. 다락방 구석진 상자를 뒤지던 유진은 낡은 일기장 하나를 발견했다. 표지는 바래고 모서리는 닳아 있었지만 엄마의 단정한 글씨가 그대로 남아 있었다. 손을 떨며 일기장을 열었다. 첫 페이지부터 여행에 대한 이야기들이 가득했다. 1998년 3월 15일 유진이와 함께 갈 여행 계획을 세웠다. 제주도 한라산, 강원도 설악산, 부산 해운대. 아이가 좋아할 만한 곳들을 모두 적어두었다. 건강이 허락한다면. 1998년 5월 2일. 오늘도 기침이 심하다. 유진이가 걱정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프다. 여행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지만 포기할 수는 없다. 아이에게는 꿈이 필요하니까. 유진은 눈물을 닦으며 페이지를 넘겼다. 엄마의 세심한 여행 계획들이 이어졌다. 어느 호텔에 머물지, 무엇을 먹을지, 어떤 기념품을 살지까지. 마치 정말로 떠날 수 있다고 믿는 것처럼. 그런데 일기 중반부터 이상한 내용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1998년 7월 10일. 진우 생각이 난다. 그 아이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내 선택이 옳았을까? 아이들을 위한 일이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무겁다. 유진은 고개를 갸우뚱했다. 진우라는 이름은 처음 듣는 것이었다.
누구지? 엄마의 친구? 친척?
1998년 9월 3일. 아이들 모두와 함께 떠나는 여행. 그것이 내 마지막 소원이다. 유진이만이라도 행복했으면 좋겠지만 진우도 잊을 수가 없다. 내가 그 아이를 지키지 못했다. 유진의 손이 멈췄다.
아이들 모두?
자신은 외동딸인데 엄마가 말하는 다른 아이는 누구란 말인가? 페이지를 더 넘기자 충격적인 내용이 나왔다. 1998년 11월 1일. 당신이 진우를 데리고 간 지 벌써 7년이 되었다. 그때 내 선택이 옳았는지 지금도 확신할 수 없다. 유진이를 지키려다 진우를 잃었다. 두 아이 모두 내 아이인데. 일기장이 유진의 손에서 떨어졌다. 머리가 어지러웠다.
진우라는 아이는 누구인가? 엄마의 다른 자녀? 그렇다면 자신에게는 형제자매가 있다는 뜻인가?
유진은 서둘러 일기를 다시 폈다. 마지막 부분에는 더욱 구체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다. 1998년 12월 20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유진이에게 진우 이야기를 해줘야 할까? 아니면 이대로 모르게 하는 것이 나을까?
아이는 아직 어리다. 하지만 언젠가는 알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용서해 주려나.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여러 장소의 주소와 전화번호, 그리고 한 장의 오래된 기차표가 붙어 있었다. 목적지는 봉화역이었다. 유진은 일기장을 가슴에 꼭 안고 앉아 있었다. 엄마가 숨긴 비밀이 이렇게 클 줄은 몰랐다. 그리고 그 비밀 속에는 진우라는 이름의 누군가가 있었다.
엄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유진은 결심했다. 엄마와의 여행 약속을 지키는 것, 그리고 엄마가 남긴 이 수수께끼를 풀어내는 것. 두 가지 모두 해내고 말겠다고. 일주일 후 유진은 배낭을 메고 서울역에 서 있었다. 엄마의 일기장과 봉화역 기차표를 손에 쥐고 있었지만 정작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다. 그래도 엄마가 계획했던 여행지 중 첫 번째인 강릉으로 향하기로 했다. 기차 안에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던 유진은 문득 누군가의 시선을 느꼈다. 건너편 좌석에 앉은 남자가 자신을 보고 있었다. 30 전후로 보이는 그는 단정한 인상이었지만 어딘가 쓸쓸해 보였다.
실례합니다. 혹시 강릉 가시나요?
남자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어왔다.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강릉입니다. 혼자 여행이신가 보네요.
네, 그런데
유진은 잠시 망설이다 물었다.
혹시 이름이
김진우입니다.
유진의 심장이 쿵 떨어졌다.
진우? 엄마 일기에 나온 그 이름?
하지만 너무 흔한 이름이니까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것이다.
저는 이유진이에요.
진우는 잠깐 멈칫했다가 미소 지었다. 유진, 예쁜 이름이네요. 강릉에 도착한 후 두 사람은 우연히 같은 게스트하우스에 머물게 되었다. 유진이 엄마의 여행 계획표를 보며 정동진으로 향하자 진우도 같은 방향으로 가겠다고 했다.
혹시 저와 함께 가실래요? 혼자 여행하기엔 조금 심심해서.
유진은 거절하려 했지만 진우의 눈빛에서 어떤 간절함을 느꼈다. 마치 자신처럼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 같았다. 정동진 해변에서 일출을 기다리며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대화를 나누었다.
가족여행이신가요?
진우가 물었다.
아니요, 혼자요. 엄마와 못다한 약속을 지키러 왔어요.
저도 비슷해요. 오래전 잃어버린 것을 찾으러 왔다고 할까요?
그 순간 유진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이 남자에게서 묘하게 친숙한 무언가가 느껴졌다. 다음 날 두 사람은 설악산으로 향했다. 엄마의 계획표에 따라 움직이는 유진을 보며 진우는 자꾸만 궁금한 표정을 지었다.
그 종이에 뭐가 적혀 있나요?
유진은 주저하다가 일기장의 여행 계획 부분만 보여주었다.
엄마가 남기신 여행 계획이에요.
진우는 그 글씨체를 보더니 얼굴이 창백해졌다. 하지만 아무 말 하지 않았다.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며 진우가 갑자기 말했다.
저 어릴 때 여기 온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와 함께.
누구와요?
기억이 안 나요. 다만 그때도 지금처럼 누군가 소중한 사람과 함께였던 것 같아요.
그날 밤 숙소에서 유진은 진우가 잠든 사이 그의 가방에서 흘러나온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다. 희미하게 보이는 사진 속에는 어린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그리고 한 여성이 서 있었다. 여자아이의 얼굴이 어린 시절 자신과 닮아 있었다. 유진은 가슴이 두근거렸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
진우라는 이름, 같은 여행 경로를 따라오는 것, 그리고 이 사진. 다음 날 아침, 진우는 유진을 보며 말했다.
유진 씨, 이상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혹시 어릴 때 가족 사진 찍은 기억 있으세요? 남자아이와 함께.
유진의 손이 떨렸다. 이제 확신했다. 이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다.
진우 씨, 우리 진지하게 이야기해봐야 할 것 같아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알았다. 오랫동안 찾던 답이 바로 눈앞에 있다는 것을. 다음 날 아침, 유진과 진우는 봉화역으로 향했다. 엄마의 일기에 나온 마지막 단서를 찾기 위해서였다. 내리자 작고 한적한 시골역이 그들을 맞았다.
여기가 맞나요?
진우가 주변을 둘러보며 물었다.
엄마 일기에 분명히 봉화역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역사 옆에는 오래된 대합실이 있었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지만 옛 모습 그대로 보존된 목조 건물이었다. 문은 잠겨 있었지만 창문 사이로 안을 들여다볼 수 있었다. 유진이 창문에 얼굴을 대고 안을 살펴보던 중 벽에 걸린 액자를 발견했다.
저기 사진이 있어요.
관리사무소에서 열쇠를 빌려와 대합실 안으로 들어갔다. 먼지가 쌓인 의자들과 낡은 시계 사이 벽면에 흑백 사진 한 장이 걸려 있었다. 유진이 사진을 자세히 보더니 숨을 멈췄다.
이게 대체 뭐죠?
사진 속에는 5살 정도의 여자아이와 7살 정도의 남자아이, 그리고 젊은 여성이 서 있었다. 배경은 바로 이 봉화역이었다. 진우가 다가와 사진을 보더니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다.
이 사진 계속 꿈에 나왔던 장면이에요.
뭐라고요?
어릴 때부터 똑같은 꿈을 꿔왔어요. 기차역에서 여자아이와 어떤 여자분과 함께 있는 꿈을. 얼굴은 기억나지 않았지만
유진은 떨리는 손으로 엄마의 일기장을 꺼내 진우에게 보여주었다.
이것도 봐주세요. 엄마가 진우라는 이름으로 적은 내용들이에요.
진우가 일기를 읽어 내려가면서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다.
이 글씨체 어디선가 본 적이 있어요. 편지인지 메모인진 모르겠지만
유진이 1998년 11월 1일 부분을 읽어주었다.
당신이 진우를 데리고 간 지 벌써 7년이 되었다. 그때 내 선택이 옳았는지 지금도 확신할 수 없다. 유진이를 지키려다 진우를 잃었다. 두 아이 모두 내 아이인데.
진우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내가 당신의 오빠라는 말인가요?
그 순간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물밀듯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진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기억이 나요. 아빠가 무서웠어요. 항상 화가 나 있었고 술을 마시고 집에 와서는 엄마를 때렸어요. 우리도.
유진도 희미한 기억을 떠올렸다.
밤늦게 들려오는 아빠의 고함 소리, 엄마의 흐느낌, 그리고 어린 남자아이가 무서워하며 우는 모습. 저도 기억나요. 아빠는 도박을 했고 빚쟁이들이 집에 찾아왔어요. 엄마가 우리를 숨겨주곤 했죠.
진우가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했다.
그날 밤 엄마가 나를 깨웠어요. 조용히 짐을 싸라고 하면서. 당신은 깊이 자고 있었고 엄마는 울면서 말했어요. 진우야, 엄마가 유진이를 지켜야 해. 너는 할머니 댁으로 가야 해.
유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왜 저는 기억하지 못했을까요? 왜 몰랐을까요?
당신은 너무 어렸어요. 5살이었으니까. 엄마가 당신에게는 평범한 척했을 거예요. 당신을 지키려고.
진우는 주먹을 꽉 쥐었다.
아빠는 엄마에게 협박했어요. 둘 중 하나만 데리고 가라고. 아들은 자신이 키우겠다면서. 하지만 엄마는 나를 외할머니 댁으로 몰래 보냈어요. 그리고 당신과 함께 도망쳤던 거예요. 이곳에서.
네.
이 사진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 찍은 거예요. 그 다음날 저는 기차를 타고 부산 외할머니 댁으로 갔고 당신과 엄마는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두 사람은 사진을 다시 바라보았다. 어린 남매와 젊은 엄마의 마지막 기념사진이었다. 진우가 흐느끼며 말했다.
저는 평생 무언가 잃어버린 기분으로 살았어요. 외할머니는 좋은 분이셨지만 계속 공허했어요. 왜 그런지 몰랐는데.
유진이 진우의 손을 잡았다.
오빠, 엄마는 평생 당신을 그리워했어요. 일기에 계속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써 있었어요.
유진아.
진우는 유진을 끌어안았다. 20여 년 만에 되찾은 가족이었다.
이제 알겠어요. 왜 당신을 보는 순간부터 친근했는지.
왜 같은 길을 걷고 싶었는지.
두 사람은 그 낡은 대합실에서 오랫동안 껴안고 울었다. 엄마가 남긴 마지막 단서가 그들을 다시 하나로 만들어준 순간이었다. 한 달 후 유진과 진우는 제주도 한라산 정상에 서 있었다. 엄마의 일기장에 적힌 마지막 여행지였다. 구름 위로 솟은 산봉우리에서 바라본 하늘은 끝없이 펼쳐져 있었다.
엄마가 말했던 하늘 끝까지가 여기였을까요?
유진이 바람에 날리는 머리카락을 넘기며 말했다. 진우는 엄마의 일기장을 조심스럽게 폈다.
여길 봐. 아이들이 함께 하늘 끝에서 손을 잡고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싶다라고 적혀 있어.
두 사람은 손을 마주 잡았다. 그 순간 바람이 불어와 일기장의 페이지들이 팔랑거렸고 그 사이에서 작은 편지 한 장이 떨어졌다. 진우가 그것을 주워 읽기 시작했다.
사랑하는 내 아이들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너희가 서로를 찾았다는 뜻이겠지. 엄마는 너무 기뻐요.
유진이 편지를 이어받아 읽었다.
진우야, 엄마가 너를 떠나보낸 건 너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야. 너를 더 안전한 곳으로 보내고 싶었을 뿐이야. 유진이를 지키는 것과 너를 지키는 것, 둘 다 해내지 못한 엄마를 용서해줘.
진우의 목소리가 떨렸다.
유진아, 내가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엄마는 너에게 진우라는 소중한 오빠가 있다는 걸 말해주지 못했어. 미안해. 하지만 언젠가 너희가 만날 거라는 걸 믿었어.
편지 마지막 부분을 유진이 읽었다.
너희가 이 편지를 읽는 날이 오면 엄마의 마지막 소원도 이루어지는 거야. 아이들 모두와 함께 떠나는 여행. 엄마는 비록 함께 있을 수 없지만 너희 마음속에서 함께하고 있을 거야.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줘. 사랑하는 엄마가.
두 사람은 편지를 가슴에 안고 울었다. 20여 년 만에 엄마의 진짜 메시지를 받은 것이었다. 해가 서서히 지기 시작했다. 하늘이 붉게 물들면서 구름들이 황금빛으로 변했다. 유진은 진우의 어깨에 기대며 말했다.
오빠, 앞으로 우리 어떻게 살까?
함께 살면 좋지 않을까? 유진이만 괜찮다면.
그럼 서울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해볼까? 엄마가 바랐던 대로 서로 지켜주면서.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 앞에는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었다. 한라산에서 내려온 후 두 사람은 제주 바닷가를 걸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진우가 말했다.
유진아, 이상해. 엄마를 그리워하는 마음은 여전하지만 이제는 슬프지만은 않아.
나도 그래. 엄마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신 것 같아.
유진은 주머니에서 작은 조개 껍데기 하나를 꺼냈다. 어린 시절 엄마와 함께 주었던 것이었다.
이걸 오빠와 나눠 가져요. 엄마의 마지막 선물처럼.
진우는 조개 껍데기 반쪽을 받으며 미소 지었다.
약속해. 앞으로는 절대 헤어지지 말자고.
약속해.
그들은 새끼손가락을 걸었다. 어린 시절 엄마와 했던 것처럼 달이 떠오른 밤바다 앞에서 유진과 진우는 엄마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다.
엄마 약속 지켰어요. 우리 함께 여행했어요. 그리고 이제 알았어요. 엄마가 정말로 바랐던 건 우리가 안전하고 함께 잘 살아가라는 걸.
바람이 불어와 두 사람의 머리카락을 흔들었다. 마치 엄마가 답하는 것 같았다. 서울로 돌아온 후 유진과 진우는 작은 아파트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다. 유진은 그래픽 디자이너로, 진우는 카페를 운영하며 각자의 꿈을 키워나갔다. 어느 일요일 아침 두 사람은 엄마의 묘소를 찾았다. 무덤 앞에 꽃을 놓고 나란히 앉았다.
엄마, 우리 잘 살고 있어요. 서로 의지하면서 당신이 바라셨던 대로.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이 그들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엄마와의 약속은 이제 완전히 이루어졌다.